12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를 알아보는 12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퍼시픽 신학대학원이 이 지역 최초로 대형 이벤트 인문학의 향연 강좌를 준비합니다. 이 행사를 기획한 연세대학교 종교사회연구원장 정재현 박사를 뉴스에 초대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지역에 지금 잠시 한 1년간 오신 거죠? 교환교수로 오셨나요?
제가 연세대학에 근무하고 있는데요.
네.
종교철학 주임교수로 있고, 그런데 지금 안식년, 말하자면 보통 대학에서는 연구년이라고 합니다.
네. 안식년. 그렇군요.
연구년 1년 기간인데 제가 뭐 학생들이, 한국에서 지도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기간을 줄여서 그냥 그저 6개월짜리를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예, 8월 말까지 체류합니다.
그러셨군요. 가장 좋은 때네요. 안식년이라는 게 교수님들한테는.
맞습니다. 저희들이 예, 뭐 <laughs> 다른 일들이 업무가 복잡하고 연구할 것이 많지만 그래도 이렇게 안식년 또는 연구년을 받아가지고 그런 것들이 저희들에게 참 귀중한 기회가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서도 이제 이 지역에 오셔서 이것저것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제 특히나 이런 인문학 강좌를 지난번에 대한부인회하고 잠시 한 번 했었죠?
예, 한 번 한 적이 있습니다. 한 1년 반, 2년쯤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번 행사는 그야말로 강사분도 많을 뿐더러, 그리고 또 아주 장기간에 걸쳐서 실시되는 대형 이벤트라고 제가 평하고 싶은데, 제목도 이렇게 주제가 인문학의 향연 강좌입니다.
네. 네네.
네. 정말 대단한 그런 행사가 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지역에서 이런 인문학의 향연 강좌를 만나게 될 수 있다는 것도 아주 큰 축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 행사를 기획한 우리 정재현 박사가 우리 한인 여러분께 좀 <clears throat> 자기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의 연세대학교에서 종교철학을 가르치고 있고요. 또 이 지역에는 이제 가족들이 같이 살고 있습니다. 바슬 지역에 저희 아내와 또 아이들 둘이 같이 살고 있는데 말하자면 소위 <laughs> 말하는 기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체류하고 이제 한국에 가서 강의하고 그렇게 이제 여름과 겨울 방학 중에는 이제 이렇게 또 여기 체류하고 또 이 지역에 또 가능한 이런 저런 경로를 통해서 봉사하고 그러는데 마침 그 시애틀의 그 이제 이 지역에서 퍼시픽 신학대학원이라고 있습니다.
네.
여러 한인 신학대학원이 있는데 이런저런 인연으로 이제 강의를 좀 이제 몇 번 도와드리게 됐고, 그런데 최근에 약간 이제 상황이 어려워졌다가 다시금 이제 재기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그 상황 속에서 도움을 요청을 해서 제가 무보수 자문위원으로 이제 봉사를 하면서 돕는 가운데 이미지 쇄신도 하고 학교로서는 그다음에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를 좀 하고 하는 그런 기획을 어떤 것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마침 익숙한, 제가 또 그런 분야에 종사하고 있어서 익숙한 그런 기획을 이제 학교에 제안을 드렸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인문학을 본격적으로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조금은 더 길게 시리즈로 좀 가는 그런 기획을 본격적으로 해보자.
네.
그렇게 함으로써 우선 교민사회를 향해서는 이제 말하자면 교양 내지는 문화 사업이 되겠고요. 학교로서는 이제 홍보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겠고 그런 목적으로 이제 기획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네.
근데 인문학이라 그러면 이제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그러면서도 또 이름만 들어보셨고 예, 생소할 수도 있거든요.
참 어려워요. 네.
이제 그래서 그런 취지를 조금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린다고 할 것 같으면 예.
인문학이 뭔지 좀 소개해 주세요. <laughs> 네.
그거 좋을 것 같습니다. 인문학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냥 흔히는 쉽게 얘기하면 문학, 역사, 철학. 줄여서 문사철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네. 문학, 역사, 철학. 그렇게 이제 하는데, 그렇죠.
거기에 종교도 들어가나요? 네.
아주 그 참 핵심적인 질문을 지금 해주셨어요.
<laughs> 네.
<laughs> 무슨 얘기냐면 사실 인류의 정신문화가 시작하는 것은 뭐 어떤 분들은 동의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제 대동소이하게 또 이구동성으로 다 대체로 동의되는 것이 종교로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네.
종교를 갖고 있든 갖지 않든 상관없어요. 그걸 인간을 종교적 인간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다른 짐승들의 죽음, 생명체의 죽음과는 달리 인간은 죽음을 사뭇 다르게 겪습니다.
그렇죠.
다른 동물들은 본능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본능은 한계가 있어서 만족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겪으면서 저항을 하지만 그러나 또 이내 수용을 하는 그런 이제 체계로 움직이는 데 비해서 인간은 본능과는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지만 또 다른 욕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다르냐? 욕망은 한계가 없어요.
맞아요.
예, 한계가 없습니다. 본능과 욕망은 밀접하지만 한계가 없다는 점이 굉장히 다릅니다.
네.
욕망에게서 우리는 무한을 배웁니다.
이것을 갖고 나면 또 그보다 더 큰 걸 원하고.
그렇죠. 예, 짐승들은 먹고 배부르면 잠을 잡니다. 그러나 인간은 먹고 배가 불러도 다음 것을 해서 계속 쌓아둡니다.
네.
근데 그것이 한계가 없어요. 그게 바로 이제 본능과 욕망 사이의 근본적인 차이인데, 욕망으로부터 우리가 무한을 배워서 죽음이라는 결정적인 한계를 놓고도 그걸 넘어고자 하는 그런 성질을 우리가 가지는 겁니다.
그렇군요.
말하자면 무한을 배우면서 인간은 종교적 인간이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종교가 시작입니다. 그 종교는 근데 참 혼련한 것이고 비일상적이죠.
네.
그거를 일상화시키려고 하는 이제 그런 문화적인 활동이 예술로 나왔고, 이 예술에서 또 이제 그 말과 글을 가지게 되면서 신화가 시작이 되고요.
아, 그렇군요.
신화가 오늘날 우리가 부르는 문학 또 역사로 이렇게 엮어졌고요.
네.
근데 신화는 굉장히 그 언어가 상징적이잖아요.
하하.
문학의 언어들이 다 상징적입니다. 시도 그렇고 수필도 그렇고 소설도 그렇고.
네, 네.
근데 역사는 이제 그런 걸 담으면서 조금 더 차분하게 정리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다가 신화의 언어가 조금 어렵죠.
네.
상징적인 언어가 조금 더 잡히는 언어, 모호할 수도 있는 것을 조금 더 확실하게 바꿔보자라고 하는 데서 개념이 등장하고 여기서 학문이 나왔어요.
네. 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철학이 시작이 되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일련의 문학, 역사, 철학이란 일련의 궤적이 그려집니다. 그 뿌리는 종교였습니다.
아하.
종교, 예술, 신화, 신화로부터 문학과 역사, 그리고 이제 학문의 시작으로서의 철학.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인문학을 이렇게 뭉뚱그려서 오늘날 쉽게 그냥 문학, 역사, 철학, 문사철이라고 말하지만 그 뿌리는 거슬러 가면 예술이 있었고 더 거슬러 가면 종교가 있었고요.
네. 네.
그래서 종교, 예술, 문화, 문학, 역사, 철학 전체를 묶어서 우리가 그냥 인문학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러면 저 옛날 얘기가 왜 지금 이렇게 관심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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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요게 또 이제 궁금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예. 그러네요.
근데 사실 그게 또 시작이 있습니다. 이거 결정적인 촉발의 계기가 있는데 그거는 뭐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또 그제 또 제가 우리 라디오 한국 뉴스에서도 잠깐 안내를 드렸습니다만 그 우리 지금 오늘날 그 산업계에서 가장 뭐 최첨단을 달리는 IT, 그죠?
네. 네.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업계에서의 또 그 CEO, 대표적인 CEO 중에 돌아가셨지만 스티브 잡스라는 분이, 네네, 그렇죠.
네. 세계를 움직인 인물. 네.
예, 그분이 내가 소크라테스와 점심을 먹을 수 있으면 애플 컴퍼니를 다 주겠다.
네.
소크라테스와 애플 두 개 중에 뭘 택하겠느냐 하면 소크라테스를 택하겠다. <laughs> 이런 기염을 토하는 이제 발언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관심도 없던 소크라테스가 뭐냐 그러다가 사람이라 그래요.
네. 음.
그래서 누구냐 이제 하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
네.
그랬더니 이제 거기서 인문학 버전이 본격적으로 나온 겁니다.
아하.
구체적으로 그건 애플뿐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도 역시 마찬가지죠. 핵심적인 프로그램 개발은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자가 아니라 그걸 전혀 모르는 아주 그러나 새로운 창발적인 그런 발상을 할 수 있는 사람들, 특별히 인문학 전공자들이 그걸 전혀 모르잖아요.
네. 아, 그렇죠.
과학하고도 좀 거리가 멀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인간의 구체적인 삶의 현장 속에서 가장 필요에 적합한 그런 것을 찾아내는 발상들을 엉뚱하게 해내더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인문학 전공자들을 IT 업계에서 이제 채용을 하게 되는 것도 이제 다 같이 맞물려져 있는 건데, 이걸 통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런 겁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말하자면 오늘날 학문들이 굉장히 쪼개졌어요. 전문성을 근거로 해갖고 너무나 세분화되다 보니까 먼 분야는 말할 것도 없고 바로 옆에 분야도 서로 소통이 잘 안 돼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한 분야에서는 지극히 고도의 전문성을 지니고 있는 것인데 이게 옆 분야에서 소통이 안 될 정도로 그냥 범위가 제한돼 있다 그러면 인간 삶은 그것보다 훨씬 더 넓게 사실 전체로 살고 있는데 한 전문성이 거기에 적용되기에는 지극히 고밀도의 전문성 때문에 폭이 좁아지는 제한의 문제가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이걸 결국 가고 가고 하다 보니까 자꾸 부딪히게 되고 벽에 부딪히게 되면서 하게 되다 보니까 근본적으로 학문의 전문적인 분화 이전에 원초적으로 시작했던 인간 정신문화 활동의 근본 뿌리로 거슬러 가는 이제 그런 요청이 벌어지게 됐던 겁니다.
아하.
거기서 인간을 전인적으로 전체적으로 보게 되었고 세월이 흐르고 학문이 발달하고 전문성을 기치로 점점 쪼개어졌었는데 쪼개어진 것들을 이어줄 수 있는 근본 요체는 저 시원, 뿌리, 정신문화 활동이 있었더라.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인문학으로 거슬러 가는 겁니다.
음, 아,
그 다음에 사회과학, 자연과학이 이제 이 분화된 건 근세 와서 일인데, 고대도 시작하기 전부터 이미 인문 정신들은 이렇게 인간 문화사 속에서 이제 이렇게 분명히 자리를 잡고 있었던 것이어서 거기서 우리가 보물을 찾아내자.
네, 네,
이제 이런 작업이 이제 오늘날 인문학의 복고라고 말할 수 있겠고, 그걸 또 첨단 중에 첨단인 IT 업계의 최고 수장들이 이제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주 폭발적인 그런 관심이 시작이 되게 되었던 것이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정말 이 정재현 박사하고 이렇게 술 한잔 딱 놓고 얘기하다 보면 뭐 하루 종일 얘기를 해도 끝이 안 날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제가 오늘 안 것만 해도 지금 뭐 이 문사철, 뭐 문학, 역사, 철학 뭐 이런 거에 그 위에 이제 종교가 있다.
<laughs> 예, 그런 기회가 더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술, 종교.
그 종교, 네, 예술 종교가 있어서 그거를 하나하나 풀어나가면서 이게 오히려 이렇게 문학, 역사, 철학이 필요하게 됐다.
예, 거슬러 올라가면.
그렇다면 지금 이제 방송 듣는 분들이 아니 도대체 뭐 먹고 살기 바쁜데 뭐 인문학이 무슨 관계가 있다고 이런 데서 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마인드를 좀 바꾸셔야겠네요.
예, 맞습니다.
네, 필요한 거네요.
예, 예.
네,
그 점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뭐 한국에서도 이런 지금 분야 전문적인 활동을 하고 있고, 또 대중적으로 인문학 강연에도 이리저리 좀 참여하고 있고요.
네,
뭐 방송도 나오지만 안 나오는 경우에도 많은 이제 강연 초청을 받고 하는데, 이 지역에 와 보니까 이제 다 이제 한인 교포들께서 생활하시면서 뭐 바쁘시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사실은 정신적인 여유가 없을 것인데, 그런데 제가 이제 이 지역의 대학 동문회에 갔을 때도 그렇고 이런저런 자리에서 우연히 조금 연세 드신 분들께서, 그죠?
네,
연세 드신 분들께서 이구동성으로 이런 말씀들을 하셔요. 내가 지금까지 먹고 살기 바빠서 뭐 좀 해왔는데, 고등학교 때는 대학 들어가려고 뭐 이거저거 다 제껴놓고 뭐 공부해서 대학 가고, 그 다음에 뭐 해외 출장 다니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미국까지 오고 시애틀까지 와서 살고 있는데, 이제 애들 다 키워놓고 이제 내보내고 조금 이제 정신적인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그동안 어떻게 살았나 하면서 뭐 잘 살았다 뿌듯한 감도 있지만, 또 동시에 또 이렇게 좀 공허함도 있고, 예, 그런 것들이 밀려오더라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면서 그 옛날 시절에 다 이렇게 좀 미뤄놨던 것들에 대해서 아주 진한 향수를 느끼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리저리 이제 자료를 찾아보면 유튜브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오니까 보긴 하지만 그게 좀 이제 좀 그냥 그저 짧은 대목이다 보니까 그 좀 갈증이 점점 더 일어난다는 겁니다. 조금 더 진하게 진하게 앉아서 정말 서당 분위기로 이끌어 주실 수 있는 선생님과 같이 앉아갖고 정말 공자왈 맹자왈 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간절해진다.
그렇군요. 아, 네,
그런 말씀들을 정말 약속이나 한 듯이 정말 아주 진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날이 왔습니다, 이제.
네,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어르신들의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사명감을 가졌습니다.
<laughs> 네,
제가 한국에서 이 분야에 좀 종사하면서 활동을 하는데 이 지역의 그런 것들이 그냥 그저 제한된 그 인터넷 자료들만 있다 보니까 그것 이상으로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중요한데 그런 자리를 마련해 드리는 것이 좀 좋겠다 싶어서 이제 그런 기획을 마침 퍼시픽 신학대학원이 저에게 요청하면서 이제 하게 됐습니다.
네, 그죠. 네.
제가 그 대학에 지금 뭐 그냥 무보수 자문위원으로 이렇게 봉사하고 있는데 이런 기획 이제 한번 하겠다 하면서 같이 하니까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의 수요 또 이제 학교의 수요 이렇게 같이 맞아 떨어졌는데, 그러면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연세 드신 분들에게만 이게 해당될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네. 아, 네.
제가 이제 하게 되는 강연도 그런 것인데요.
네.
죽음 관련입니다. 평소에 생각하고 싶어 하지 않은. 그러나 그것을 미리 당겨서 생각을 해둔다 그러면 오히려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든지 간에 20이든 30이든 뭐 70이든 80이든 간에 상관없이 그것을 당겨서 생각을 해두게 된다 그러면 남아있는 크고 작은, 그죠? 길고 짧은 온갖 시간들이 다 조금은 더 촉촉하게 여유가 있게 넉넉하게 되는 그런 그 지혜의 통찰이 바로 <clears throat> 이런 인문학 강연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제공 자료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죽음을 생각하면 삶에 충실할 수 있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만, 정말 이 정재현 박사님 뭐 워낙 말씀도 잘하실 뿐더러 너무 깊이 있는 내용이 돼서 여러분들도 아, 이분의 강좌 좀 가보고 싶다 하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시간이 벌써 반도 넘어 쓰셨어요, 시간을. <laughs> 네, 그래서 우선 이제 이번 참가하는 강사들, 그 다음에 날짜가 다 다르잖아요.
아, 이거, 예. 네네.
강좌가 많아서 날짜별로 강의 주제하고 강사분 얘기도 좀 해주시면서 여러분들 관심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네. <clears throat> 자, 교통이 최근에 굉장히 어려워진 걸 다들 경험하시죠. 그래서 한쪽에서 개최하게 되면 다른 쪽에서 오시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아무래도 한인타운의 중심이 되는 페더럴 웨이하고 린우드하고 두 군데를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더럴 웨이는 이제 코엠 TV 공개홀에서 장소를 빌렸고요.
네.
린우드는 지금 또 퍼시픽 신학대학원이 교실도 쓰고 있는 그 방이 들어있는 이제 건물입니다.
네.
그래서 Redeemer Church라고 하는데 이제 196가하고 52가 196가 Street 52가 Avenue에 보시면 웬디스가 있는데 웬디스보다 바로 한 블락 더 북쪽에 보시면 하얀 건물이 있습니다.
네.
그 건물 그 교회 예배당 예배실 강당입니다.
Redeemer Church인가 그렇죠?
예, Redeemer Church 이제 그 강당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시중에 지금 뭐 광고들 많이 나가고 있고 포스터도 나가 있는데 자세한 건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이제 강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린다면 페더럴 웨이 강연은 5차례를 하게 됩니다.
네.
이번 목요일 6월 15일이죠. 이번 목요일 서부터 매주 목요일 5주 이어서 하는데 하는 시간은 이제 오후 7시입니다.
네.
9시까지 2시간 하는데 1시간 내지 1시간 반 정도 강연을 하시게 되겠고 들으시게 되겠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30분 정도 동안은 질문하시고 또 대답하시고 서로 토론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네. 좋네요.
그래서 함께 가는, 그죠? 다가가면서 또 함께하는 그런 형태의 강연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6월 15일 목요일에는 제가 첫 번째로 하게 됩니다.
네.
제목은 당하는 죽음에서 맞이하는 죽음으로.
아하.
이 카피를 제가 한국 죽음학회 활동을 하면서 제가 만들었는데 등록을 <laughs> 안 해놓았는지 이 연구를 하는 다른 조직에서 이것을 아주 그 타이틀로 내걸었더라고요.
네. 다른 사람들이? 아, 저런.
어쨌든 이건 제가 사실은 한 2년 전쯤에 그 한국의 어떤 그룹이 지원하고 있는 인문학 지원 재단이 있습니다.
네. 네.
거기가 이제 플라톤 아카데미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서 시리즈를 기획을 하는 중에 이제 삶과 죽음이라는 주제를 놓고 했을 때 죽음이라는 주제의 첫 강연을 제가 맡게 되면서 그때 했던 그 강연인데 실제로 예, 맞습니다.
네. 이번 주 목요일이네요. 이번 주 목요일 6월 15일 저녁 7시 코에몰 들어가 정재현 박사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예, 코에몰에서 합니다. 예, 많이,
주제도 심각하네요. 당하는 죽음에서 맞이하는 죽음으로.
예, 죽음이라는 단어가 심지어 두 번씩이나 나오는데 참 뭐 말씀이 송구스럽지만 그러나 아까 잠깐 말씀드린 대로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평소에 좀, 그죠?
네. 네.
삶의 여유가 좀 있을 때 당겨서 어떻게 그것과 마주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둔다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 삶은 정말 뭐 그냥 질러 말씀드리자면 덤으로 사는 삶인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덤으로 사는 삶이면 그것이 뭐 종교를 갖든 안 갖든 상관없이 감사이고 그것 자체가 축복인 것이고요.
네.
그러면서 그 삶의 뜻을 매 순간을 정말 알랄이 정말 즐기면서 누리면서 갈 수 있어서 정말 촉촉하게 삶으로서 정말 마지막 순간에 당도하게 되더라도 후회를 훨씬 더 적게 할 수 있을 것이고.
네. 네, 미리 다 얘기하시면 우리 가는 분들 재미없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렇고 시간이 뭐 한 4, 5분밖에 안 남아서 다른 분들 또 강의 일정.
그렇군요. 네. 네, 다른 분들 강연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목요일 이어서 계속 강연이 나가는데, 22일 목요일에는 UW University 워싱턴의 그 소아과 교수로 계시는 김남균 박사님이 여러분들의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될 그런 제목입니다.
네.
우리는 왜 코끼리도 안 걸리는 암에 걸릴까?
<laughs> 네.
코끼리가 암에 안 걸린다는 걸 저는 몰랐습니다. 뭐, 생체 실험하는 쥐들은 많이 걸린다고 돼 있는데 코끼리가 암에 네네.
그렇죠. 재밌는 테마네요. 네.
그래서 많은 관심들을 가지면서 건강관리에 대한 그런 또 연관이 될 거라고 보겠고요.
네. 예.
그 다음 주 29일 목요일에는 남서울대학교 중국학과의 교수로 계시는 배다니엘 교수님이 중국 고전을 통해서 생각해보는 삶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강연을 드립니다.
네.
중국 고전 그러면 또 딱딱하고 어렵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삶 이야기로 끌어낼 겁니다. 그래서 아주 재밌고 이미 강연을 몇 차례 이 지역에서 하셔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재미있게 해주실 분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오시면 문자를 좀 들으시면서도 그걸 구수하게 풀어내는 그런 또 재미있는 시간이 되리라고 기대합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7월로 넘어가서 6일에 목요일에는 또 웨스턴 워싱턴 대학교의 김종욱 교수님이 경영학 쪽의 전공인데요.
네.
조금은 딱딱하게 보입니다만 21세기 자본주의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무엇인가 이런 제목인데, 자본주의 사회적 책임, 자본주의는 뭐 문자 그대로 더 돈을 많이 벌겠다, 영리를 최대한으로 남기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비해서 사회적 책임을 가져야 될 것인가, 가진다면 어느 정도 범위까지로 서로 간에 조정하고 타협할 수 있을 것인가. 좀 딱딱해 보이지만 그러나 우리들이 그저 미국 경제 또 한국 경제를 동시에 이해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크고 작은 사업을 하실 때 나름대로 좀 판단하시고 어떤 방식으로 내가 경영을 하고 경영 윤리를 가져야 될 것인가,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사업체들과 어떻게 관계 맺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도움이 되는 그런 말씀이다.
네. 네.
이렇게 기대합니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도움이 되겠네요.
네네.
네. 또 마지막 강좌가 있네요.
마지막 강의는 뭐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우리 지역사회에서 중등 교육에 크게 기여하고 계시는 민명기 박사님 께서 시각의 변천사, 예술가의 눈에 비친 성경 속 사건들입니다.
네.
뭐 간단히 말씀드린다면 한 주제를 놓고 여러 그 작품을 제작하는 그 예술가들이 화가, 뭐 음악가 등등이 같은 주제인데 그렇게 굉장히 다르게 표현하다는 것이죠.
네.
같은 주제 다른 표현. 그렇죠. 이렇게 정리를 하신다 그러면 아, 똑같은 얘기를 어떻게 저렇게 다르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건 뭐 꼭 교회 안 다니셔도
네. 관심 있는 테마입니다. 관심 있는 테마예요.
관심하실 수 있는 그런.
저 시간이 좀 다 돼서요. 지금 린우드 지역은 이제 뭐 날짜하고 시간하고 장소.
네네. 네, 린우드 지역은 강연을 4개를 하게 되는데 바로 내일 화요일서부터 하게 됩니다.
네.
화요일 날 김남균 박사님이 같은 제목을 하시게 되겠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계속 매주 화요일 이어지는데 6월 20일에는 제가 또 같은 그 제목 당하는 죽음에서 맞이하는 죽음으로, 6월 27일에는 배다니엘 교수님이 또 역시 강연 같은 제목으로 하시게 되겠고, 7월 4일은 독립기념일이라서 건너뜁니다.
6월 20일. 네. 예. 아, 네.
그리고는 7월 11일 화요일에 웨스턴 워싱턴 대학의 김종욱 교수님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제목으로 강의를 하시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총 9개 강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북으로 여러분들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정말 꼭 가보셔야 될 만한 그런 강좌가 될 것 같습니다. 6월 13일부터 7월 11일까지는 매주 화요일 저녁 7시 린우드에 있는 리디머 처치로 가시면 되겠고요. 페더럴웨이 지역은 6월 15일 이번 주 목요일부터 7월 13일까지 매주 목요일 저녁 7시 코에몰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문의가 좀 필요한 분들 너무 이게 양이 많아서요.
맞습니다.
전화번호 좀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페더럴웨이 지역에는 우리 퍼시픽 신학대학원의 페더럴웨이 담당 교무처장님이 박미라 처장님인데 253-258-8921로 전화하시면 되겠고요.
네. 네, 253-258-8921번.
네네.
네.
그리고 린우드 지역은 또 그 지역에 담당하시는 교무처장님이 박준림 처장님이십니다.
네.
시애틀 통합한국학교 교장 선생님이기도 하신데요.
전화번호는 425-240-6044입니다.
네, 425-240-6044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정말 아주 이 지역의 최고의 어떤 대형 이벤트 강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문학의 향연 강좌를 준비하는데요. 이 행사를 기획한 연세대학교 종교사회연구원장 정재현 박사와 함께했습니다. 제가 여쭤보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은데 시간이 다 돼서요.
아이고, 예.
오늘은 죄송하지만 여기서 끝내야 되겠는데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